오케이! 10개. 아, 여기서 디마리아 하나 나오면 좋겠다. 피처 그만 나오고. You don't need to worry about that. 오, yes!
그 뭐야, 감독 물러가라 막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아, 내가 어제 쓰레기라 말했던 선수가 얘였는데 또 나왔어요. 여기 에레라 괜찮은 것 같은데, 에레라. 에레라도 괜찮은 것 같아, 에레라도. 한번 뽑아보자! 가정! 앙헬. 아, 헤타페. 스트라이크는 지금 나쁘지 않나? 어디 보자. 아, 느리다. 아, 느려 터졌네, 아주. 일단은 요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에레라 나왔다! Nice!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에레라. Nice! 좋았어. 이야, 씨. 아, 빛난다, 빛나. 아, 비교가 안 되네. 자카랑은. 아, 기가 막히는구만. 와, 진짜. 에레라의 경우는 CM보다는 CDM에 가까운 능력치를 가지고 있어요. 보시면 태클 능력치가 좋고요. 마크가 나쁘지 않고 반응도 괜찮고요. 그리고 드리블이 역시 좋네요. 대신에 속도는 제가 원하는 것처럼 엄청 빠르진 않네요. 거기다가 중거리 슛을 때릴 수 있는 능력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CM보다는 CDM에 가까운 능력치를 보유하고 있네요. 거기에 이제 특별 속성으로 중거리 슛 키커가 있기 때문에 중거리가 기가 막히게 들어가겠죠.